며칠 전 중국 산둥성의 한 대학 기숙사인데요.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허주연 변호사님, 기숙사에서 화재가 났는데, 불이 났는데 대피하는 학생들이 출입문을 나가려면 안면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못해서 피해가 컸다고 하더라고요.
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얼굴 안면 인식 시스템에 일일이 통과를 해야지만 빠져나갈 수 있다 보니까 일촉즉발의 위급한 상황에서 문을 열고 바로 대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학생들이 안에서 줄줄이 줄을 서서 안면 인식에 통과해야 나가고 통과해야 나가고 이런 식으로 대피를 했다는 겁니다.
이게
천만다행으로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중국의 이 안면 인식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. 이게 중국에서 개인정보 데이터 규제가 좀 느슨한 데다가 안면인식 기술 개발을 국가적으로도 지원을 해오고 있습니다.
예.
뭐 식당 결제는 물론이고 이번에 사건이 난 기숙사나 도서관에 출입할 때도 물론이고요. 아파트 출입뿐만 아니라 심지어 공중화장실에서 화장지를 많이 쓰는 걸 막기 위해서도 안면인식을 하는 곳이 일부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안면인식이라는 것이 사실상 뭐 장점도 편하게 이렇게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도 있지만 얼굴 정보는 수집과 도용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해서 제기가 되어 왔었는데 이번 사건처럼 들어올 때뿐만 아니라 나갈 때도 안면인식을 만연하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내부에서 뭔가 피해, 어떤 화재 상황이라든가 범죄 상황이 발생했을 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중국 자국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그러게요. 중국 소식 어제에서 사건 사고 소식 만나봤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 차례죠. 첫 번째 댓글입니다. 국회가 일한다는 소리는 안 들리고 구현과 판결 내릴 뿐이다. 그러게요 하셨고요. 항소 얘기에 앞서 죄상하다는 얘기부터 해야죠. 뭐 김혜경 씨 말씀하신 것 같아요. 미안하다 사랑한다. 드라마 명대사가 생각나는 편지네라고 하셨고요. 그러게요. 수능날 수험생을 정치에 이용하다니 기절초풍이다. 그 4시 반이 또 민주당 4시 반과 뭐 시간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볼까요? 북한군 핏값을 대가로 김정은은 뭘 받을지. 댓글 5개 모두 감사드립니다.